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풀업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. 어제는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일이 있어서 몸을 좀 많이 썼습니다. 허리도 많이 숙이고 있고 장시간 좀 육체 노동 같은 걸 했는데 그래서 오늘 피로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. 그래도 제가 계획한 대로 벤치프레스를 올라가 봤는데 160으로 최대 개수 테스트를 했습니다. 했는데 8개를 성공했습니다. 제가 기억하기로는 5개까지는 한 적이 있는데 8개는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게 훈련 잘 마무리했습니다. 저도 예전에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5, 6년 전에 나는 이제 유전적인 한계에 다 왔다. 여기서는 더 이상 잘 안 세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안 세지지만 어떻게든지 세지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겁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나는 인자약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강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냥 하면 됩니다. 정체기를 겪어도 저는 그것 또한, 그러니까 정체기를 오랫동안 겪으면 계속 안 세지다가 갑자기 이 계단 점프하듯이 팡 올라갈 때가 올 겁니다. 제가 최근에 제 스쿼트가 갑자기 확 가벼워졌는데 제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스쿼트 중량이 정체된 거는 제 영상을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근데 이렇게 갑자기 한 번에 확 올라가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계속 꾸준하게 하다 보면 지금 당장 중량이 안 는다 할지라도 갑자기 점프 뛸 때가 올 겁니다. 그 정체기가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제가 벤치프레스 180이 계속 실패할 때도 그랬습니다. 180을 계속 못하다가 한 1년 반 정도를 중량이 안 올랐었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한번 180이 빵 깨지니까 81, 82, 83, 84, 85, 86까지, 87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쭈루루룩 올라온 겁니다. 그 사이에 생각보다 정체기를 겪지 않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하신다면 분명 깨달음을 얻어서 그리고 정체기 이상으로 확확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지금 키 대비해서 몸무게 대비해서 근육량이 꽤 많이 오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직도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40대 거의 후반까지, 길면 후반까지 계속해서 전성기 이상으로 근력은, 순발력이나 파워는 떨어질지 모르지만 근력은 저는 더 늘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건강이 받쳐주기만 한다면. 그래서 건강 관리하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강해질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와 함께 이렇게 즐겁게 쌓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운동 마무리했습니다. 벌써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남은 올 한 해 건강 조심하시고 잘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